피 흘리는 음식은 이제 영원히 구시대의 것이 되었다고. 저희 생명공학기업 비에프가 함께 이뤄낸 쾌거입니다. 일 차 산업을 건드렸으니까 각오했어요, 시작할 때.
비에프에서 경호원을 뽑을 거야. 가서 신복이 돼.
다음 대상이 비에프여야 합니까?
대표님.
이참에 전담 경호원을 두죠.
창가에서 떨어주시겠어요? 비에프 대표 윤재유, 다수의 살해 위협을 받고 있다.
배양액은 세균 덩어리다.
파일이 다 암호화됐어요.
시티즌 X 수법하고 유사하지만 이건 그놈들이 아니에요.
우리 회사 사람일지도 몰라. 총리님.
배양액 루머 사실이죠?
틀림없이 이 안에 있어. 그걸 캐내.
세대라는 건 교체가 돼야 된다고요.
활용해야 될 자원일까? 멀리하는 게 상책일까?
다 뺏기고 피눈물 쏟기 전에 나한테 매달리라고.
이 모든 것의 끝에 누가 서 있는지. 먹이사슬에서 인간을 떼어놓는 게 첫 번째 목표였다면 두 번째는